이 사진은 아름답고 웅장한 집의 평면도를 보여줍니다. 건축 디자인과 주거 건축의 아름다움을 함께 보여주는 이 사진은 꿈에 그리던 집을 엿볼 수 있게 해줄 뿐만 아니라 집을 계획하고 짓는 데 얼마나 많은 정성과 노력이 들어가는지 보여줍니다. 웅장한 구조, 매력적인 발코니, 커다란 유리창, 그리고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어우러진 집은 마치 걸작처럼 보입니다. 이 집은 방문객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그 아름다움에 감탄합니다. 집 옆에 배치된 평면도는 견고하고 내구성 있는 집이 외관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내부 구조와 편의시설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평면도에서 각 방의 공간, 크기, 그리고 위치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는 집 내부의 개방성, 채광, 그리고 통풍에 특별한 중점을 두었음을 보여줍니다. 넓은 거실, 넓은 침실, 현대적인 주방, 그리고 주거 시설들은 이 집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사진은 건축 과정에서 꿈이 첫 번째 단계이고 계획은 두 번째 단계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좋은 지도는 건축의 성공을 보장합니다. 지도 위의 모든 선과 치수는 튼튼하고 견고한 집을 짓는 기초입니다. 지도 없이 집을 짓는 것은 마치 지도 없이 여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축가와 엔지니어는 건축의 모든 단계에서 균형과 견고함을 유지하기 위해 항상 지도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이 집은 최고의 주거 공간일 뿐만 아니라 가족의 평화와 안정을 상징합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움은 주변 환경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이러한 집은 거주자의 꿈을 실현할 뿐만 아니라 방문객에게도 영감과 갈망을 안겨줍니다. 결론적으로 이 사진과 평면도는 꿈의 집을 짓는 데는 단순한 욕망뿐 아니라 계획, 노력, 그리고 적절한 지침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완벽한 예입니다. 새 집을 짓는 것을 고려하는 사람들에게 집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좋은 계획부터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실질적인 예입니다. 더 많은 좋은 영상을 보시려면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공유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